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똥꼬의 히어로를 할 거예요.
야. 키, 키.
여러분 할 때 진짜 빠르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봐봐요. 이렇게 여기 두 손가락으로 막 눌러주면
잠깐만 같이 봐.
개빠르게 가는데 봐봐요.
나 백 갔어 이미. 야,
나도야. 근데 지웠다 다시 끌었어.
야 근데 얘 무기는 좀 안 좋다. 응.
네, 지금
야, 씨, 그건 아니다.
짠! 지샤! 로켓 파이어!
<laughs> 그렇게 무시하면 안 돼.
살려주세요!
야, 니 그거 봤냐?
다시 한번 빼! 빼오 빼오 슈팅!
<laughs> 야, 풍 오십 가면 조심해라.
유니콘한테 가면 큰 코 다친다고.
했어. <laughs>
다시 한번 발사! 여름에는 흔들흔들 shaking. 자살한 최
네.
수.
역시.
자샤 예.
사망하셨습니다.
딴 게임 하죠? <laughs> 아스팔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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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친구가 바보 똥개인데요. 박쥐란 돼지 똥꼬 바보예요.
아, 아니라고 했다. 아니라고 했다.
네, 게임 시작하죠. 제 친구 똥꼬 때문에.
음.
응? 응! 어이. 야. 야.
Lessons in trouble, towers and tunnels, fuels and valleys, waves and peaks, streets you from, son. Planet Earth, and ain't scared of no Mars. Attack, what type of bars is that? Stay off my jack. I'm out there calling riot garments, top line, diving on it on them. Fly slick and top eagles diving on them. You
게임 서버에 정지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Big chief, heart rate,
야, 근데 썸나이트 엄청 세.
straight jacket, come clean.
걔.
Big said it was a dream. Now it's a living thing.
With you and living kings, I mean it, I mean.
오늘 찔려고 계속 도박 갔는데 이미 나라면.
Seen and y'all seen in the R E D.
어, 왜 이렇게 안 돼? 어이구.
Origination.
야,
아, 또.
Straight jacket come clean, y'all seen it, y'all seen. N the R E D.
여러분, 이 핸드폰이 제정신이 아니네요. 네, 그렇다면 이 칼꽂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봐봐요. 야! 어?
야, 이건 아니다. 이건 아니다.
에? 뭐 먹고 죽어? 아, 사과.
사과.
에? 에?
보스.
네. 아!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를 배추에다 심어요.
야, 이거 안 해도 시간 간다. 그거 하지 마라. 그거 하지.
드래곤이 됐어요.
야, 이거 안 해도 십사 초, 아니, 이거 초는 지나가.
예!
나도 그렇게 된 적 있어. 엑스 푸시. 네.
여러분, 라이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은 왜 게임을 계속 바꾸니?
<laughs> 게임을 계속 바꾸고
게임을 바꾼다, 티비. 티비.
이제 오늘은 게임을 <laughs> 바꾼다 티비를 할 거예요.
<laughs>
예, 제가 계속 계속 게임을 <laughs> 바꿔가면서 하겠습니다. 이제 게임을 깔기까지 할 거예요.
너무 심심해서. 라이터! 어? 뭐야?
응.
네크워크. 음, 짜증나.
라더. 야, 라더 쳐봐.
여기 잠깐만.
<laughs> 라더.
여기 보이시죠?
<laughs>
양꼬치, 양꼬치 전쟁이라고 써있어요.
야, 그냥 양코대 전쟁인데.
라이터!
라이타야. 야, 라이타.
얘 뚱돼지야.
얘 아니라고.
얘, 얘라고 했어?
아, 돼지. 아니, 나 돼지 아니라고 했어.
네, 여러분, 제 친구가 넘나 그거거든요.
야, 난 살, 야, 난 살 안 쪘다.
제 친구는 너무, 너, 너, 너무 살이 빠져서, 너무 살이 빠져서, 저펄기? 저펄기가 살이 쭉 빠져 있으니까 박지혁, 저, 어, 네, 제 친구는, 제 친구 이름은 박지혁, 제 이름은 최수혁, 아니, 혁이 아니라,
최수혁.
거부해.
거꾸로.
내가 라이터 신인 줄 보여주지.
개웃기.
제가 팔십 년 전에 라이더를 했거든요. 아니,
뭔 팔십 년이야. 우리가 아홉 살인데.
팔 년 전에.
야, 뭔 팔 년 전이 한 살에 했냐, 이 게임을?
어, 했어. <laughs>
<laughs> 니 한 살에 게임 했으면
아, 라이더 개시시한데? 아, 뭐야.
니 그럼 사람이 아니야.
아, 개재미없네. 여러분, 저 이거 괜히 한 거예요. 네, 맞아요. 괜히 한 거예요. 어, 어, 야, 미친!
야! 이건 아니다.
다시. 포이! 차! 차! 오, 살았어. 차!
아,
네, 이거 실수할 수도 있는?
게임입니다. 어, 진짜. 광고 진짜.
욕하지 마.
알았어, 난 욕을 안 했어.
했어, 아까. 으아!
응, 뭐니?
삼. 네, 실수할 수도 있는 거이.
넌 아무. 알았어, 나도 한 판 해보자.
안 돼.
알았어.
아, 맞다.
야, 근데
잠깐만요. 제가 오늘 오십 가보기 도, 어, 뭐야, 이거. 오십 가보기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은 어떤 사람은 백을 하는데, 야, 야, 우린, 아!
야, 똑바로 게임 해라.
난 게임 안 했다.
너가, 여, 여, 여건 지금 제 친구가 하고 있는 거예요.
뭔 소리야?
어, 제, 제 친구 그냥, 야!
<laughs> 야, 니 제대로 해!
아, 잘, 아, 잘 좀 해!
니가 한 거잖아.
네가 했잖아.
거짓말 치지 마. 네, 지금은 제가 하는 거.
저기요.
지금은 제가 하는 거고요. 근데 왜 소리가,
난 안, 난 안 해봐서.
오. 제, 제 친구는 안 해봐서 개 못한대요.
벨소리를 키워야지.
자기가
나 원래 안 해. 라이더 아예 안 해. 그래, 나 일 년 정도, 일, 일 일도 안 해봤어. 귀찮아서.
내 소리 했어.
미디어 소리 그거 켜야지.
다 했어.
네가 근데 내가 어 소리 나게 한 법 알려줄까?
에?
안 나네? 내가 뭘 안 해요.
근데 이거 제가 하는 거예요.
어, 맞아. 네가 하는 거야. 나 좀
네, 오십 가는 각이죠.
무조건 네 가는 각이 나옵니다.
누나 소리.
뭔 소리야? 네가 가잖아. 가는 거 맞아? 어, 뭐야? 갔잖아.
어, 아, 나 백각이 또 도전하겠습니다.
너무 쉽게 갔잖아. 킥킥킥 목표 바꾸기.
지금이야! 알았어, 바보야.
네 아재 같은 거 하지 마.
또, 저 지금이야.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아!
아! 응? 응? 뭐지? 말하고 싶은데 이거 이 게임은 빨리 못해요. 키키키.
미미미 지면.
니 근데 저, 니야 이거 계정 연동된 거야?
응.
근데 왜 최고 기록이 이십사 했어? 어? 그게 아니라 요거
야.
니가 끈 거잖아.
켰어.
아, 그러니까 하면 될 거야. 어. 어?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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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 껐다.
뭐지?
다시 켜보자.
이 근데 이거 뭐지? 이 아이디 무음되냐?
유튜브도 소리
안 나오진 않겠지? 오, 나은데?
진격의 거인.
네, 여러분, 진, 진거기가 있는
보고 할게요. 보고 할게요. 좀 우리도 쉬고 싶어요.
見ろ、リヴァイ兵士長だ。
리바이, 리바이.
一人で一個旅団並みの戦力があるってよ。
우리도 쉬자 좀.
うるせえな。
みんなの羨望の眼差しもあなたの潔癖すぎる性格を知れば幻滅するだろうね。調査兵団による壁外調査の主な目的は、ごねんまえ に陥落したウォールマリア奪還のための布石を打つことにある。
야, 우리 유튜브 맞았다. 네.
廃墟と化した町や村に兵站拠点を設置し、 壁を破壊されたシガンシナ区に大部隊を送るための進軍ルートを確保すること。
진격 누구야? 뭐, 거인 있어. 봐봐. 거인.
この重要な任務を託される調査兵団は人類の英知の結晶である。
어?
さすがは特別作戦班だな。
当然の仕事です。
やめてよ、団長にバカだと思われるでしょ。残念、もうこの辺りに巨人はいないってさ。
それでいい。今回の調査ではさらに先まで進む。
ええー、そんな、あの子たちの死体を調べる暇もないのかい。いいかい、そもそも巨人の死体が蒸発するメカニズムってのがあって。
エルヴィン、あのクソメガネはほっとけ。
ああ、シガンシナ区までの進軍ルートを一日でも早く確保する必要がある。行こう。我々に。
와, 일단 천점 돌파했습니다.
천점.
어? 야, 이거 버그다. 무조건.
오케이, 좋아. 몸풀기 끝났고, 자, 가봅시다. 아. 자, 여러분들, 오늘 밍모가 이천 점 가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 점? 아니, 오늘 일만 점까지 갈 수도 있어. 오늘 밍모의 최고 신기록 올려봅시다.
배그, 배그, 배그.
와.
근데 이거
음.
생각보다 지루합니다. 좋아, 일단 천점 돌파했습니다.
점점 더.
유화, 이화. 점수 인정이 안 된다고요?
음.
죽어야지가 점수로 인정이 된다고? 아니야, 아니야. 할 수 있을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죽느냐인데 보자. 일단 저장을 눌러요. 좋아. 자, 밍모의 최고 기록. 따란. 최고 기록.
이게 진짜
리겜, 리겜 갑시다. 그래요. 욕심이었나봐요. 아이씨, 맞아. 버그로 가는 건 점수가 아니지. 정말 시간이 너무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어, 버그 아니어도 천점은 가요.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천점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요. 밍모의 천점 가는 모습. 좋아. 오늘 생방송 오신 분들만 오늘 진짜 빠르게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자, 좋아요. <laughs> 투창이 가끔은 진짜 엄청 못 잡을 때도 있어요. 살짝 운이긴 한데 아, 너무 못 잡을 때 정말 스트레스입니다. 자, 여기서 펫 하나 먹어주고요. 자, 펫이 이렇게 초반에 나왔다라는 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아, 이거 펫이었어?
지금 굉장히 이 섬의 높낮이가 차이가 많이 나요.
아, 진짜.
지금 가줍니다.
맞아, 맞아. 근데 밍모 용암맵 버그도 알아.
자, 폭탄이 나름 제거 많이 해줬고요. 훌륭합니다. 자, 계산적인 플레이. 오케이. 아, 역시 투창.
네, 지금 야, 우리 좀 쉬자.
투창 참 이런 게 좋아요. 그죠? 자, 기다렸다가 바로 잡아주고요.
네, 지금
우리 좀 쉬고.
오케이, 투창 레벨 삼. 자, 비록 용암 맵이 안 나와서 살짝 쿵! 어... 아, 무기 레벨이 애매하긴 한데 다행히도 투창이 잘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버틸만 합니다.
하지 마! 야! 야!
이번에도 투창이 나온다면
음.
이러면 또 할만하죠.
나 좀, 아, 아,
이러면 이백 점대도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을 겁니다.
음, 예, 절대 못해.
자, 스킬 하나 얻어주고요. 수리검 레벨 이예요. 또 기다렸다가 오, 위험했다. 방금 진짜 위험했는데 일단은 살았으면 된 거니까 기다렸다가 오케이. 투창의 레벨 사기 때문에 이백 점대는 무난하게 깰 수 있었습니다. 이제 삼백 점 될 때까지 투창 레벨 육 정도는 돼야 버틸만 하거든요. 자, 투창 레벨 육이 될 수 있을지. 용암 맵이 나와야 됩니다. 와, 투창 레벨 오예요. 오케이. 플레이. 자, 보스 생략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아, 펫 좋아요. 펫 좋아요. 자, 용암 맵이 지금 아직도 한 번도 안 나오거든요. 언젠간 나올 겁니다. 초반에 안 나온 만큼 후반에 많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가봅시다.
자, 여기서 보스 생략해야 돼요. 갑니다. 훌륭했고요. 자, 바로 생략해줬고, 자, 계속 이동합시다.
알았어.
자, 투창으로 뚫어주고, 나이스 펫. 펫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좋은 카드. 랜스. 아, 슬슬 이제 좋은 무기가 나와야 돼요. 이제 계속 투창이 안 나오기 시작하면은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상황 안 좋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까지 버틸만 합니다. 용암맵이 나와줘야 돼요. 용암맵이 나와줘야 돼요. 용암맵이, 용암맵이 나와줘야 돼요. 용암맵이 나와줘야 돼요. 용암맵이 나와줘야 돼요. 자, 수리검 필요 없어요. 용암맵 나와줘야 돼요. 용암맵 나와줘야 돼요. 용, 용암맵, 용암맵, 용암맵 이제 나와줘야 돼요. 무기 얻어야 돼요.
이게 용감매 안 나온다.
무기 얻어야, 무기 없어요. 무기 없어요. 사백 점 보스 잡기도 어려워요. 어, 보스 생략 못했어요. 어, 무, 아, 이거, 아, 투창 너무 약해요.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자, 스킬로 밀어냈습니다. 자, 어, 오케이. 저거 먹으면 안 돼요. 자, 보스 생략해야 돼요. 자, 그냥 뚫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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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줘요. 자, 앞으로 갑시다, 앞으로 갑시다. 자, 기다렸다가, 자, 오백 점 보스 생략할게요. 자, 이것도 바로 생략. 앞으로 가지고요. 좋아요. 오케이. 잡아줘라, 얘들아. 얘들아, 잡아주라. 얘들아, 얘들아. 아, 얘들아, 잡아줘야 돼.
말뚜
아, 얘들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 이거 어떻게 잡지?
만드는 거 이제 그만하고 학생이
아, 밀어버리고. 좋아.
영상.
공격 바꿔줘. 제대로 갑니다. 됐어. 집중할 때가 된 거야. 천점까지 반 왔네요. 딱 절반만 더 가면 된다.
오케이.
좋았어. 아, 펫 좋아요.
내 지금은
펫 좋아요. 펫 좋아요. 굉장히 공격 잘합니다. 자, 스킬 보충해주고. 수리검 레벨 팔. 아, 펫 좋아요. 이거 플레이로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좋아요. 나이스. 아, 용암맵 나이스. 예! 용암맵 나오면 할만하지. 용암맵 나오면 할만하지. 오케이.
아까 죽었으면서 그렇게
뚫어주고. 용암맵은 최대한 침착하게 플레이하면 돼요. 어, 잠깐만 기다려봐. 살짝 계산이 안 나오긴 하는데 지금. 오케이. 자, 여기서도 잘 보고 가야죠. 섬이 최대한 위에 있을 때 가는 게 좋아요. 나이스! 됐다. 통과. 오케이. 아, 이거 저 친구한테 갑분싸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서워서 뒤에 있는 것만 먹겠습니다.
칠백 점.
아, 뒤에 소환수가 있나 보다. 뒤에 소환수가 있네요. 그렇다면 이렇게 가야 되네요. 어쩔 수 없이 스킬을 먹었습니다. 아, 자, 지금 캐릭터가 나고 내가 캐릭터다! 으, 천점 간다! 간다! 예!
예! 예! 예! 나이스. 긴장끈을, 긴장의 끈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게 의지의 히어로라는 게임이죠.
천점 가는가?
어?
천점 가는가? 야, 이거 어떻게.
하면 나이스 타이밍! 침착하게. 야, 이거 타이밍 잘 봐야 돼요. 아, 좋아. 제가 좋아하는 스킬 나.
과연?
아! 으아! 안 돼! 좀만 더 침착할걸! 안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찌 왔는데! 아!
야, 이제 우리 방.
모두의 마블 오 주년 대혁명 오 년째 돌아온.
어쩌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자, 이 화면을 보면 뭔지 아시겠죠?
비콘?
어, Ultimate 어, 그 프레디 섞어놓은 거, 이 스콧 양반이 다 섞어놨어. 이거 하고 챌린지 시즌 원에 오까진 해야지. 에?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들? 자존심 있는데 올로, 이것도 올로프. 뭐 올로프가 육 엑스 뭐 뭐야? 키가 일단 Z는 그거고 S, S가 모니터, D, D가 close right door, 오른쪽 문 닫는 거, side door 닫는 거,
가 잘못해.
C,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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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고. 일단 해보자.
응가 잘못했는데.
우리에겐 헐크가 있다고.
응.
뭐야? 할머니가 줬어?
응.
어? 이거 씻어 간 거야?
응.
뭐, 뭐, 먹으려고 가져간 거야?
헐크가 있다고.
어.
이거 할머니 농사 진 거야?
야, 가지마.
아니겠지. 뭐야.
난 탁.
어벤져스. 네, 지금은.
오, 뭐라도 본 거야?
천사백만 개의 미 천사백만 개의 미래를 봤다. 승리하는 미래는 하나뿐이었지.
그게 어떤 미랜데?
바로 내가 타노스님의 편에 서는 거지. 그럼 이만!
드디어 다 모았다. 목을 노렸어야지.
그래서 쳤다.
그래서 쳤다.
그래서 라그나로크가 뭐지?
뭔가 잘못된.
흐흐, 라그나로크는 바로 이 벌레 같은 놈들!
빨리.
아, 아버지. 아니.
야, 야, 팔이.
아니.
팔이 집어졌어.
혈이가 그런 짓을 할 것 같아?
했다, 이미.
질 수 없어. 에?
어허.
야, 너무 이상해.
뭔가 잘못된 게 아니라, 어, 완전 잘못됐다.
<laughs> 야, 우리 이제 하자.
뭔가 잘못된
뭐야?
슈리, 당장 차가 필요해.
부산.
그럴 땐 키모의 비지를 써.
야, 왜 혼자?
야, 왜 혼자. 야, 야, 우린 이게 제일 재밌다.
그래서 라그나로크가 뭐지?
네, 여러분.
흐흐, 라그나로크는 바로
잠깐만.
이 벌레 같은 놈들!
이십팔 회 같은.
뭐야?
근데 끝날 때 진짜 끝날 때 보면 안 됐어.
<laughs> 어, 팔이 봐, 팔, 팔이. 이 망치, 팔이.
그죠?
아, 아버지. 아니.
<laughs> 팔 부러졌어.
철이가 그런 짓을 할 것 같아?
<laughs>
질 수 없어. 응.
응? <laughs> 아, 여기 진짜 재밌다. 용암에 빠져서 터졌어. 뭔가 잘못된 포켓몬.
빨리 포켓몬고 여행을 떠나야겠어.
그래.
엄마, 밥 주세요.
<laughs> 엄마 아빠 주세요. 엄마 아빠 주세요.
맞다. 뭐?
포켓몬스터. 엄마 아빠 주세요.
하이리, 빨리 가자.
여러분, 그러면 저희는 이만.